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신도님 그리고 어, 시청자님, 태극도령을 어, 관심 가지고 사랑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대단히 감사의 에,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예측하는 방법으로는 뭐 신점도 있고 영점도 있고 뭐 쌀점도 있고 엽전점도 있고 뭐 별점 많죠. 어. 그리고 입춘에 점을 치는 거는 옛날에는 거의 다 그 농사를 지어 먹고 살았었거든요. 거의 다. 뭐 옛날 시대에 뭐 공장이 있었겠습니까? 없었지? 농사 지어 먹고 살으니까 농사가 흉년이 들면 망하는 거야. 그냥 흉년이 들어서 뭐 이런 그 곡식이나 이런 것들이 안 나오고 과일 같은 게 떨어져 버리면 아주 폭삭. 옛날에는 그게 망한 거지. 예? 그잖아요. 쌀 농사가 안 되거나 보리 농사가 안 되거나. 그래서 그게 이제 농사 잘 되는 게 가장 큰 소원이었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양반집들은 뭐 전답이 많았지. 논도 많고 밥도 많, 밭도 많고. 그러니까 머슴들이, 하녀들이, 하인들이, 일꾼들이 다 그 농사를 지어 먹고 살았고, 각자 그냥 집에서 조금씩 농사 지어 먹고 사는 사람도 또 있었고, 천민들은 아예 땅도 없어갖고 그냥 뭐 빌어먹었다고지. 그냥 뭐 산에 가서 열매 캐먹고 풀뿌리 캐먹고 뭐 부잣집 일 도와주면서 어 거기에서 이제 뭐 돈 받아다 먹고 살기도 하고 그런 그 인생을 살았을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추정하고 있거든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제 입춘 때는 점을 치는 게 어떤 점을 쳤냐면, 옛날 농사 짓는 농, 그 농번기 때니까 올해에 농사가 잘 될 수 있나 없나, 아, 그거를 갖다가 점을 친 거예요. 그거를 뭐 무슨 뭐 보리점이다, 무슨 꾀점이다, 뭐 해가지고 이제, 예, 그때의 그 점 치는 방법은, 어, 농사가, 어, 풍년이냐 흉년이냐 그런 것이 이, 그 좀 중요한, 어, 관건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입춘 지나면서 이제 그렇게 점을 보기도 하고, 그리고 일월 일일 날 이제 설날이죠. 일월 일일은 이제 음력으로 이제 처음 시작하는 날인데, 그거는 운하고 점 보는 거하고 연관성은 없어요, 사실은. 음, 그냥 명절이에요, 명절. 그냥 그 새해 시작하는 의미 일월 일일로 해서, 어, 그날, 어, 이제 뭐 떡도 해먹고, 어, 조상님들한테, 예, 차례도 지내고, 어, 새 옷도 입고 해서, 어, 친척들, 어, 어르신들한테 인사, 아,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울려서 하루 정도 즐겁게, 예, 이렇게 놀던, 어, 그런 그 명절인데, 그게 이제 그 곡해가 돼서, 어, 왜곡이 되어가지고 그날부터 이제 뭐 새해다라고 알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역학 공부를 하신 분들은, 어, 설날하고 점하고는 큰 연관성이 없다는 거를 압니다. 어, 그래서 이제 설명드리는 건데, 점을 신년운세 보는 분들이 설날 지나서 보는 게 아닙니까? 어? 신년운세는 언제부터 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요. 신년운세는 이미 시작됐다.
어, 이천십팔 년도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욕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천십팔 년도에 그때부터 겨울부터 이제, 어, 신년 운세를 보기 시작했어요. 왜? 새해에 어떠한 계획을 세웠다든지 어떠한 목표가 있어서 뭔가 추진을 해야 될 경우에는 어, 운이 좀 좋을 건가 나쁠 건가 미리, 예, 알아보고 싶거든요. 어, 그리고 운이 좀 안 좋다고 하면 어, 뭐 계획을 철회할 수도 있고 철수할 수도 있고 계획을 접을 수도 있는 문제고, 할까 말까 아리까리 할 때는 점괘가 잘 안 나오면 일단은 좀 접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거죠. 아닌 거죠. 계획을 접는다. 어, 그죠? 또 점괘가 좋게 나오면 또 계획을, 예, 또 이렇게 밀어서 밀고 나가서, 어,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고요. 음. 근데 이제 이 점을 칠 때 잘 쳐야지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점 잘 칠 수 있는, 어, 역술인과, 어, 무속인 무당님을 만나는 것도 여러분들의 이제 선택이니까 잘 찾아서 이제 만나시면 되고, 그러니까 신년 운세는, 어, 설날하고 아무 연관성이 없다는 거, 그거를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어, 그냥, 어, 일월 일일 설날은 명절일 뿐이다. 아, 그거하고 점 보는 거하고는 상관이 없다. 그리고 입춘이라는 거는, 어, 그날부터 이제 농사를 이제 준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이제 이 옛날에는, 아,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농사를 많이 지어 먹고 살았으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뭔가 준비를 해야 되겠죠. 뭐 밭도 갈고, 뭐, 어, 논에도 나가서 이제 논갈이도 해야 되고, 또 이제 소나 이런 짐승들도 잘 먹여서 이제 힘쓰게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에, 뭐 그런 창고에 넣어놨던 연장들 다시 이제 좀 재정비하고, 어? 그렇게 이제 준비하는 시점인데, 그것이 이제 왜곡되고 곡해가 돼서, 어, 입춘을 기준으로 해서, 어, 이렇게 점을 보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제가 볼 때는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은 입춘을 기준으로 하고, 또는 아주 이제 극히는 설날을 기준으로 해서 새해가 바뀌는 걸로 무당님들이 알고 있어요. 근데 운기가 바뀌는 시점은 동지법으로 봐야지 맞다. 아, 그 동지법은 무엇냐? 하루 중에서 보면은, 어, 자시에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자시. 그럼 열두 시가 넘어가면 그 다음날로 치잖아. 그죠? 어, 날짜는 그렇게, 에, 계획을 하고, 어, 그렇게 계산하면서 이 절기는 그렇게 계산을 안 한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은. 입춘을 가지고서, 어, 새해로 본다면은, 어, 인시. 예? 인시가 돼야 그냥 그 다음날로 봐야 되는 그 상황이랑 똑같은 계산법이 나오거든요. 쉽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어, 그 계절이나 이런 거는 입춘으로 보고, 어? 하루 변하는 그 시간대는, 어? 인시로 안 보고 자시로 보고, 이거 뭐가 안 맞아요, 논리에.
열두 시가 넘어가면은, 어, 해가 바뀌는 거잖아요. 밤 열두 시. 지금은 이제 삼십 분이, 예, 우리가 이제, 에, 빨리 가고 있기 때문에 동경 기준점 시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시간에서 삼십 분을 빼야 정확한 한국 시간입니다. 아, 원래는 자시가 열한 시부터 열두 시, 한 시까지가 자시인데 지금은, 어, 육십일 년도 이후부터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삼십 분이 자시가 되는 거고 열두 시 삼십 분이 넘어가야 그 다음날로 넘어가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그래서 이 동지기준법을 보는 거는 이 날짜를 바꾸어서 보는 것과 같은 맥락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됩니다. 근데 이제 조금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이 설명만 들어도 대충 아 그렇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는데 조금 이게 조금, 음, 계산이 조금 약하신 분들이 있지요. 또 무슨 소리 하나 저게 무슨 얘긴가 이제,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동영상을 계속 재생해서 반복해서 보시면은, 어, 아, 뭐 그런 게 있나 보다라고 그냥 조금, 음, 간단하게, 예, 살짝만 이해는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동지기준법으로 해서 이제 운기가 바뀌는 걸로 보고 사주 운명도, 어, 그렇게 이제 추론을 제가 이제 합니다. 어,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입춘이 이제 사실은 이게 이제 그 이십사 절기 중에서 첫 번째 절기라고 이렇게 이제 뭐 나오기도 하고 그러는데, 에, 첫 번째 절기는, 에, 그냥 제 생각으로는 이제 동지부터 시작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시간도 자시부터 시작되잖아. 자축, 인묘, 자시, 축시, 인시 그렇게. 예. 그럼 시간상에서 자시하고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동지거든요. 동지달, 십일월달, 예? 자월이죠. 자월. 예? 자월 그때부터 뭐가 시작되는 거거든. 그잖아. 이 십이지지도 인묘진사 이렇게 출발하는 게 없거든요. 대부분 자축, 인묘, 자부터 시작하거든. 자축, 인묘 그렇게 스타트하고, 그죠? 어. 그러니까 이 절기 절입도 어, 동지부터 어, 그게 스타트가 가야지 맞는 건데, 지금은 이십사 절기를 입춘부터 시작해갖고 첫 번째 절기가 입춘이다라고 그렇게 이제 보는 논리가 있습니다. 어. 음, 근데 저는 그 논리는 안 맞다고 보는 사람이고, 어, 이런 그, 어, 동지가 첫 번째 절기로 저는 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또 안 맞다고 와서 또 와서 또 막 따지고 묻고 댓글 달고 그런 건 하지 마세요. 이거 피곤해져. 이 논리 갖고 싸우면은, 음? 뭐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뭐 그거 갖다가 따지는 거랑 똑같아. 그거는 뭐, 어? 어, 불교하고 기독교가 서로 대립하는 거랑, 에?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그 논리 갖고 따지는 거랑 똑같아. 그냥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laughs> 믿고 싶은 대로 믿으면 돼. 그거 그냥, 에? 자기가 알아서 그거 믿고 싶은 대로 이렇게 논리가 되고 공부가 됐는데 그거를 내가 막 댓글로 또 설명해 줘야 되나? 어? 내가 뭐 그 사람 공부시켜 줘야 될 이유는 없잖아. 믿거나 말거나, 믿으려면 믿고 말라면 말고, 어? 입춘기준법을 따르려면 따르시고, 어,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이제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 음, 아무튼 제가 볼 때는 이십사 절기 중에서 처음 스타트하는 절기는 그냥, 어, 동지로 이렇게 볼 수 있고, 신년 운세는, 어, 그 전부터도 얼마든지 볼 수 있고요. 그냥 또 입춘이 지나서 볼 수도 있고, 그건 여러분들 마음인 거죠. 또 설날 지나서 보고 싶다? 아, 그냥 설날 지나서 보면 돼. 또 점을 안 본다? 하면 안 봐도 되는 거야. 점을 안 보다가 갑자기 봄이나 여름에 무슨 일 터진다? 그럼 그때 가서 또 점을 봐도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미리미리 점을 쳐서 안 좋은 건 피해가고, 어, 좋은 거는 뭔가 계획을 세우고 그런 것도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점을 보시는 분들은 미리 이제 점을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아, 성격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딱 그 규정이, 이 규정이 딱 된 거는 사실은 없어요. 그냥 점을 보아주고 상담을 해주는 분들이 정확하게 이제 공부가 돼서 그렇게 이제 점을 보아주는 것이 이제 중요한 맥락이지, 예, 뭐 점 잘 보는 게 중요한 맥락이지, 뭐 이거다 저거다 뭐, 어? 학식적으로 뭐 이렇게 학문적으로 뭐 서로 뭐 일반 사람들하고 아니면 공부한 사람들끼리 지지고 볶고 싸우고 뭐 해봐야 뭐, 어, 정답은 어차피 안 나오는 거니까. 그렇죠? 어. 어, 아무튼, 어, 여러분들 이제 반가운, 어, 입춘이 이제 들어오고 있으니까, 어, 입춘일 날, 음, 여러분들도 또 좋은 마음으로 새로운, 음, 봄 기운을 맞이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날 바로 또 설날이니까 또 설날에 또 이제 많은 친지, 지인들, 친척분들하고 즐겁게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얼굴 한번 보고 그렇게 또 이제, 에, 새롭게 이천십구 년도, 어, 기해년을 또 계획을 세우고 출발하는 것도 좋을 걸로, 어, 봅니다. 음, 아무튼, 어, 입춘에 대해서, 어, 또 설날에 대해서, 어, 점 보는 거하고의 연관성에 대해서, 어, 질문들이 많고 잘못 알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냥 간략하게, 에, 이야기를 해 보았습니다. 그냥 참고만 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어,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